제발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어라라는 생각으로 아 진짜 시작합니다.
뭔가
초조하구만.
가자! 그래, 가보자. 가자! 가보자. 가자. 가자.
표로 환산이 돼서
여기에 우리가 좀 있어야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먼저 10위부터
야, 우리 멤버 한 명은 있어야지 그래도 좀 그
우리 있어야 돼.
먼저 10위부터
우리 디원 형.
준영이 형 있을 것 같은데. 있을 것 같아.
팀
8시다. 8이니까 8시.
11시 태원 씨.
3위까지 안 나와.
아니야. 절대.
이 정도면 형 무조건 있다.
오!
한결.
한결이면
제이민. 축하합니다.
밥사! 밥사!
밥 살 생각 있어요, 제이민 씨?
에? 아, 어제 저 개인 투표 디원 씨가 개인 투표에 저 넣어줬다고.
어.
그래가지고 파이널 가면 밥 살게요 했는데 아직 예, 파이널
아니니까. 그죠?
네,
예, 맞습니다. 또다시 팀 11시.
해상.
자, 그러면 4위 갑니다. 4위는요.
디원 제발.
형 디원 씨 제발 제발 안 나와.
근데 나올 수가 없는 그거. 제발 제발.
자, 이제부터 3위입니다.
한결아 3위로 안 된다.
개인 투표 3위는요.
아니 3위로도 감사해야지.
한결이 2등이야. 2등이야. 13시.
감사합니다.
그저께 투표했어.
밥사 한결.
미쳤다. 히즈 1에 라임도 많네.
종업이 형이야.
디원.
아이 말좀.
결국
와.
아 맞네, 두 명이니까.
1위의 비결.
혹독하게 다이어트를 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끼와 남다른 무대 장악력으로 퍼포먼스 맛집이라는 수식어를
우리면 안 되나 우리?
최종
앞사람.
팀 13시는 지난 1차
오.
어디? 어떻게 어디 갔지?
축하해 축하해.
그거대로 사야 된다.
지금 광대가 안 내려오고요. 저희가 이 전에 나왔던 순위에서는 되게 그 순위를 듣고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이민 씨 그럼 이제 저기 밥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드시고 싶으신 분들 13시에 투표하신 그 내역이 있으시면은 예, 우리
<laughs> 자, 이거는 걸러낼 수 없기 때문에 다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열심히 믿고 투표해주신 팬분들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꼭 파이널 무대 멋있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팀 13시 최종 파이널 라운드.
잘했디 잘했디 유준이.
아, 축하한다.
진짜 그냥 못할 것 같아요.
놓였던 팀입니다.
아니 24시로.
아, 탈락 위기였다가 종업이 형이 MVP로.
맞네. 우리랑 확 차이 나잖아. 개인 투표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7시가 진짜 대박이다. 7시가 대박이야.
11시가 베네핏이 있죠. 근데 7시가 이기면 진짜 대박인데.
그냥 우리는 그냥 투표수가 40만 차이가 나는 거잖아. 베네핏 똑같이 받았으니까.
6위가 솔직히 난 제일 궁금하긴 해.
생각이 됩니다. 그런 리더들을 위해서
너도 분명 고민이 있을 거고 힘든 부분도 있을 거고 되게 방향성을 모르는 일들도 많을 텐데 그런 거 티 안 내고 묵묵히 너 할 일 해내는 모습이 되게 멋있다고 느끼고 나한테 많이 배워. 나는 사실 너랑 친구지만 나랑 그런 부분에서 나보다 선배 같았고 리더 같았고 되게 고마웠어. 그래서 너가 없었다면 나는 지금처럼 하지 못했을 거야. 정말 너의 도움이 크고 너의 존재감이 너무 커 나한테는. 그래서 고맙다. 우리 화이팅 하자. 사랑한다.
한결 형이 원래 형이 잘 안 놀래잖아요 이런 거.
나는 한결 형이 이거 보고 우는 게 소원이야.
나도.
울진 않을 것 같아. 그럴 리가.
울지 말라고.
아, 빨리 닦아줘, 닦아줘. 아 진짜.
무진이가 마지막으로 사투리로 한결이한테 한마디로 끝내볼까요?
그래, 뭐 우리 한결 씨.
한 말로, 한 말로. 하나, 둘, 셋. 사랑해 한결아.
잘 봤다, 잘 봤다, 잘 봤다.
아, 울었네.
잘 봤다, 잘 봤다.
엄청 큰 화면으로 봤.
왜 눈에 눈물이 없노?
근데 진짜 살짝 아무튼 감사합니다. 정말.
그러면 이런 말이 오글거리지 않게 평소에도 많이 하죠, 우리.
네.
근데 왜 한길이라 하는 거야?
저기 천막 치고 문배섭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거기서.
아, 진짜 누굴까? 와, 대박이다 진짜.
근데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나도 저 상황 진짜.
그렇게 한숨을 쉰다고?
그 소감을.
아, 멋있다.
고생했어.
저희 팀 이름 뭐라고요?
고나.
아, 오케이 오케이.
피크타임 하면서 많이 힘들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는데
행복했습니다.
팀 20.